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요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아멘. 네, 이 세상은 수많은 요소들이, 수천만 가지의 요소들이 결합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조화를 이루고 있고 서로 이렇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은 그 요소들이 얼마나 이렇게 아주 밀접하게 이렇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지 그냥 하나의 세상으로 보여요. 그리고 이 세상을 이렇게 우리가 보면 사람들은 이 세상을 사람의 목적에 마용, 사람의 목적에 맞게 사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땅의 자원들도 많이 가져오고 그 다음에 엄청나게 많은 공장들을 짓고 거기에 에너지를 공급해서 어마어마한 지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이 한 사람이 사는데 그렇게 많은 물질이 필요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소비하는 시대, 소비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이 코로나 시대에도 이게 공장을 불을 끄고 멈출 수 없으니까 공장이 계속 돌아가야 되니까 이 각 나라들이 빚을 얻어가지고 이 국민들에게 비용을 많이씩 나눠줬습니다. 왜냐하면 공장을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에너지를 계속 공급하고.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은 사람의 목적에 맞게 모든 자원과 이 모든 것들을 다 사용해야 된다. 이렇게 세상을 바라보는데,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사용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 우리 창, 우리 이사야서 사십팔 장 거기 보면은, 예, 시작하는 것도 나고 마감하는 것도 나고 그게 바로 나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시작과 끝이요, 처음과 나중이요, 이런 말씀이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만물을 시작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모든 것들을 사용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의 가정도 교회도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사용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우리 인생들을 하나님의 그릇으로 사용하시겠다는 뜻이에요. 이게 예, 우리의 삶도 우리의 목적에 맞게 우리의 목, 우리 자기의 목적으로 우리의 삶이 사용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하나님의 그릇으로 사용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 저도 하나님의 그릇이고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랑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쓰시는 하나님의 그릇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집에는 많은 그릇들이 있는데 귀히 쓰는 그릇도 있고 천히 쓰는 그릇도 있다고 했어요. 근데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자는 하나님의 쓰심에 합당하고 선한 일을 위하여 예비하심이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그릇, 제일 좋은 그릇은요, 뭐 금그릇, 은그릇이 아니라 주인이 잘 쓰는 그릇입니다. 예, 여러분 집에서도 제일 좋은 그릇은요, 바가지가 제일 좋은 그릇입니다. 그냥 바가지에다가 대고 뭐 설거지도 하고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뭐 가만히 보니까 거기다 나물도 묻혀 드시고 뭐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주인의 손에 항상 익숙하고 주인이 항상 자주 쓰는 그릇이 가장 좋은 그릇입니다. 이게 좋은 그릇들은 오히려 찬장에 오랫동안 있다가 내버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뭐 그런 그릇들을 요즘에 잘 쓰지 않습니다. 귀찮고. 예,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 예, 우리 어, 사도 바울을 향해서 이제 아나니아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예수께서 아나니아에게 예, 주께서 쓰, 쓰시는, 쓰시는 그릇이다. 이방인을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 자신들은 하나님의 그릇이요, 하나님의 그릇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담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내 영광이 네 위에 임하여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신 것이 이제 확실한 것입니까? 하나님은 보이지 아니하시지만 그 보이지 아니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지금 성령이 예, 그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와 계십니다. 그 성령은 하나님의 모든 지혜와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모든 능력을 그대로 가지고 우리 안에 와 계십니다. 예, 정말 너무나 신비롭고 너무나 영광스럽지 않습니까? 우리는 작은 그릇인데 이 작은 그릇에 하나님의 영원한 능력과 영원한 그분의 지혜를 우리 작은 그릇에 담아주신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가슴 중심에 갖지 않고는 누구도 일어나서 빛을 발하지 못합니다. 예. 우리가 일어나 빛을 발하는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목적을 우리 마음에, 우리 심령에 가졌을 때 비로소 성령이 함께 하시게 되고 역사하시게 되고 일어나 빛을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나의 품은 뜻 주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그 마음 중심이 참 중요합니다. 예, 그 마음 중심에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품고 있는지, 또 주님의 어떤 목적을 그 마음에 그냥 목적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마음이 불타고 있는지. 할렐루야. 그러면 예, 이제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일어나서 빛을 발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스무 살 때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그 해에 신학교를 들어가지 못하고 일 년을 이제 재수를 하게 됐어요. <coughs> 그래서 그때 기도를 참 많이 했는데 아마 한 사월쯤이었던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는데 이제 마음속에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하는 말씀이 이렇게 들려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하나님께 말씀을 드려요. 하나님, 그 마음에 말씀하지 마시고 크게 말씀해 주시라고 했는데 갑자기 그 작은 방이 그냥 큰 무슨 스피커를 틀어놓은 것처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하나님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그게요 얼마나 크게 들리는지 아까 지금도 그때 일들이 생생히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제 선교도 가게 되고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고 정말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역사들이 그 위에 이루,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제가 알게 된 것이 있어요. 뭘 알게 됐냐면 반드시 자기의 영과 삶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기름 부음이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성령 충만에 대한 오해가 있어요. 성령 충만은 어떤 감, 감각, 감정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감각과 감정이 아닙니다. 어떤 신비로운 어떤 그런 역사들로만 생각하는데 진정한 성령 충만은 아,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 영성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영성은 자기의 영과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서 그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려고 하는 그 마음 중심을 가졌을 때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성이 주어지고 성령이 기름 부음과 역사가 비로소 그에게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 누구라도 하나님 앞에 자기를 드리지 않고는 그런 충만한 기름 부음을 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죠? 그게 세례를 받으신 것이 하나님 앞에 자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하고 제사장이 그, 그 제사장 요한이 예, 예수님에게 세례를 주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 자기를 드리시고서야 비로소 하늘이 열렸어요. 네. 그리고 비로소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비로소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고 하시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목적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이 우리의 삶이 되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목적이 우리의 삶이 될 때 비로소 영광의 빛, 생명의 빛, 하나님의 빛을 우리가 밝게 비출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이제 육십 장 쭉 읽어보면 그게요, 우리에게 얼마나 큰 복이 되는지, 뭐 무슨 물질의 풍요로움, 그 사람의 모든 하는 일의 모든 은혜로운 역사들, 그 가정의 은혜로운 역사들이 다 거기에 약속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우리가 쓰임받고 기름 부음이 임할 때 이 모든 것들을 더해주시고 만물을 일으켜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은혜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사람들은 이 세상을 바라볼 때도 인간의 목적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삶을 바라볼 때도 자기의 목적에 맞게 자기의 삶을 구성해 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 이 모든 세상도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운영되고 있고, 우리도 하나님의 목적에 의하여 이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때 하나님은 빛을 발하도록 성령과 능력에 충만한 기름을 반드시 부어주십니다. 우리 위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